산소가 중화되는 어, 그런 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맨발 걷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천천히 걸으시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땅 그리고 어, 우리 피부가 대이는 부분이 부위가 면적이 크면 클수록 좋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맨발 걷는 분과 신발 신고 계시는 분. 어찌됐든 어, 맨발 걷기도 참 좋지만 어, 때로는 저렇게 신발 신고도 이렇게 공기 좋은 어, 수목원에 와서 걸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음이온을 듬뿍 마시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건강에는 도움이 됩니다. 안 하는 것보단 낫겠죠. 자, 오늘도 힘차게 맨발 걷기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한 명, 두 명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해가 뜨네요. 자, 이렇게 맨발로 뜀박질도 하고요. 자, 한 분, 두 분 오고 가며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다들. 이렇게 전화 통화하시면서 접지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요. 자, 다양하신 어, 분들이 지금 수목원을 방문해서 이렇게 건강을 챙기고 있습니다. 다리를 쫄뚝쫄뚝 걸으시면서도 지팡이 짚고 또 힘차게 걸어가시는 분 응원합니다. 이렇게 멋지게 달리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이렇게 옆에 나무들도 한번 싹 볼 수 있으니 너무 좋네요. 자, 나무도 보고 하늘도 한번 보고. 자, 어제 구름이 너무 멋지더라고요. 자, 오늘 구름도 한번 볼까요? 어우, 너무 멋져요. 캬, 멋집니다. 이야, 구름의 움직임이 좀 빠르지 않나요? 자, 움직이는 모습이 굉장히 빠르네요.
야, 공기 좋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와, 저쪽 하늘도 엄청 멋지네요. 와우. 멋집니다. 와, 멋져. 하늘도 한번 보고. 야, 열심히 하십니다. 걷기 다들 열심히 하고 계세요.